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은 브로콜리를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브로콜리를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브로콜리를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혈압 조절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브로콜리는 몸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혈압을 정상화시키는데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인병으로 분류되는 고혈압, 고지혈증 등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과 인돌과 같은 성분들은 신체의 염증 반응을 억제시킵니다. 또한 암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 비타민C 등의 항산화 성분이 항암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브로콜리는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특히 유방암, 대장암, 폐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세 번째, 피부 미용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C와 피부의 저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피부의 각종 잡티를 제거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큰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각종 미네랄 성분이 피부를 진정시키는 작용도 하니 브로콜리를 매일매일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위장 보호입니다. 브로콜리는 양배추보다 뛰어난 위장 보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염과 위궤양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비타민 U가 양배추보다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브로콜리에 풍부한 설포라판이 위암의 원인으로 알려진 헬리코박터 파일로균을 제거하는 효능이 뛰어나 건강한 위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시력 보호입니다. 미국의 한 연구팀은 브로콜리가 시력 손상을 막는 식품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브로콜리의 제이크산틴과 루테인은 눈에 황반이 노화되는 황반 변성 치료와 예방에 도움을 줘 시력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브로콜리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이 눈의 피로를 해소해주고 야맹증과 백내장을 예방해주어 노안을 막아줍니다. 여섯 번째, 빈혈 예방입니다. 브로콜리에 풍부한 클로로필 성분은 빈혈 예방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클로로필은 새로운 피를 생성하는 조혈작용에 탁월하여 빈혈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빈혈 증상을 막으려면 혈액 내 산소 운반을 담당하는 헤모글로빈 수치가 높아야 합니다. 이 헤모글로빈을 만드는데 철분은 필수적인 성분으로 빈혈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에는 철분이 다른 채소에 비해 약 2배에 이를 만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평소에 빈혈이 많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브로콜리를 매일매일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변비 해소입니다. 브로콜리에 함유된 풍부한 섬유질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장내 노폐물을 배출시켜 장 청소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이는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장을 건강하게 유지해 대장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변비를 호소하는 사람이라면 아침마다 브로콜리즙을 매일매일 마셔보시는 것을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유명 연예인들의 다이어트 식단에는 빠지지 않고 브로콜리가 등장합니다. 브로콜리는 100g당 28칼로리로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방 함량은 적고 식이섬유 함량은 높아 조금만 먹어도 금방 배가 차기 때문에 체중을 감소하는 데 크게 효과적입니다. 이 밖에도 브로콜리는 장내 기름때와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액을 정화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브로콜리를 매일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브로콜리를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입니다. 항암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브로콜리는 바이러스의 저항력이 높아 감기 예방에도 크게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브로콜리의 효능을 높여주는 음식이 바로 양파입니다. 브로콜리는 바이러스 감염과 증식을 저지하는 작용을 하는 물질인 인터페론 분비를 촉진하는데 양파가 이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브로콜리를 드실 때 양파와 함께 매일매일 같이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아몬드입니다. 비타민 E를 공급하는 최고의 식재료인 아몬드와 비타민C와 무기질이 풍부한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하면 머리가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몬드와 브로콜리는 영양으로 가득한 식재료지만 함께 요리하면 가볍게 즐기기 좋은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따라서 신선한 채소와 고소한 견과류의 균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매일매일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한라봉입니다. 의외로 브로콜리와 궁합이 좋은 과일로는 한라봉이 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한라봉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가 철분의 체내 흡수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귤과 오렌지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여 브로콜리에 함께 곁들이면 비타민C가 강화되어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브로콜리를 드실 때 한라봉, 오렌지, 귤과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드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멜론입니다. 브로콜리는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좋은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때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멜론을 함께 섭취하면 멜론의 칼륨이 혈압을 낮추어 주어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데 더욱 큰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눈의 피로가 누적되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이니 브로콜리를 드실 때 멜론을 추가하여 건강간식으로 즐겨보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브로콜리를 매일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브로콜리를 먹을 때 꼭 같이 먹어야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